어제는 전 씨를 옹호하는 이제 대표적인 탄핵 반대파죠. 장동혁 의원과 또 탄핵 찬성파인 조경태 의원 이 지지자들 사이에서도 소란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이 모습도 보여드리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내란 동조 세력으로 몰릴까봐 한마디 하지 못하는 것, 그게 부끄러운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대선이 끝났다고 냄새나니 가까우지 말라고 하고 이제 더러우니 나가라고 하는 것, 여러분, 그게 부끄러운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손가락질하는 전한길 선생, 그 겨울 우리 당을 지키자고 했던 사람들입니다. 대통령을 지키자고 했던 장동혁을 향해서 배신자라 부르는 것, 그게 부끄러운 겁니다, 여러분. 하는 것이 아니라 정치 생명을 걸고 당대표에 나섰습니다. 당을 역하는 것, 그게 부끄러운 겁니다. 위안부 피해자들의
네, 정말로 저는 장동혁 의원이 고맙다. 장동혁 의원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야, 엄청납니다. 엄청나. 장동혁 의원 저렇게 강력한 목소리를 낼 거라고는 그동안 봐왔던 모습과 너무 달라서 저도 놀랍긴 한데, 조경태 지지자들에게 삿대질하고 격분한 또 조경태 지지자들도 같이 삿대질하고 혼돈의 연설장이 됐다. 아, 저 모습. 양지인 변호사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좀 사실 보기 힘든 장면인 것 같네요. 일단은 뭔가 저 자리 자체가 본인에 대한 비전이라든지 내가 이렇게 하겠다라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발표하고 또 설득을 하는 그러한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양쪽으로 정말 딱 나눠져서 서로 손가락질하면서 저렇게 고성이 오가고 이거는 정말 쉽게 최근에 찾아보기 힘든 그런 장면이라고도 생각이 되는데 과연 저렇게 해서 누가 뽑힌들 이것을 통합까지 이끌어가는 것이 현실적으로 가능할까?
네.
이것이 사실은 뭐 과거청산이라고 표현하면 뭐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양측 다 본인들에게 어떠한 잘못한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과거를 접어두고 우리 앞으로 통합으로 나아가자라고 외쳐도 이것이 참 힘든 그런 상황으로 보이는데 저 자리에서까지도 저렇게 고성이 오가고 삿대질을 오가는 저 장면을 보면서 많은 국민들이 조금 실망을 했겠다라는 좀 생각이 들고요.
네.
앞으로 좀 어떻게 흘러갈지 궁금해지는 대목입니다.
그러니까요. 장경태 의원 지지자들, 그 지지자들도 국민의힘 당원이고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사람들인데 저렇게 삿대질하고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입니까?
조경태.
지금 특검은 국민의힘 당사 압수수색 들어오고 민주당은 민주당대로 지금 국민의힘 무시하고 있고 이재명 대통령도 마찬가지고 이런 상황에서 자기들끼리 싸우는 모습 어떻습니까?
저는 저게 자기들끼리 싸우는 모습에 대해서는 양지민 변호사님께서 말씀을 해주셨으니까 그 부분이 아니라 저는 장동혁 후보의 저런 행태를 지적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네.
자, 저기 모여있는 사람들의 대표가 되겠다는 사람입니다.
네.
선거를 통해서 선출되면 권력자만 되는 게 아니에요.
네.
저 선출해준 사람들의 대리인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을 우리가 일컬어서 뭐라고 합니까? 주권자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그 대리인이 되겠다는 사람이 아무리 본인이 지위가 더 높고 권한이 더 많고 권력이 있다고 해서 그 주권자들에게 저렇게 삿대질을 하면서 얘기를 한다고요? 저게 어떻게 있을 수가 있습니까? 저거는 진짜 정치인으로서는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 저는 발생했다고 생각하고, 저 역시도 정치권에서 당에서도 윤리를 열어야 되고, 그리고 제가 볼 때는 정치인으로서 한 행위 부분도 전 있다고 보기 때문에 국회에서도 윤리를 열어서 심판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오호.
저 장동혁 의원이요, 제가 진짜 국회에서 파견 판사 할 때부터 개인적으로는 진짜 형동생 하면서 너무 가까운 사이였는데 진짜 저는 어떻게 저렇게 변할 수 있나, 좀 개인적으로 좀 참담함을 느낍니다.
아, 네. 과거에. 정의선 대변인님.
전당대회에서 연출되는 장면이 구성원의 한 사람, 그러니까 국민의힘 구성원의 한 사람으로서 상당히 좀 부끄럽습니다.
네.
이런 모습까지 연출돼야 하는가. 그리고 전당대회 과정에서 가장 큰 화두가 뭐가 되고 있냐면요. 전한길 씨 뭐 논란도 있지만 배신이라는 얘기가 자꾸가 화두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 배신이라는 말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누가 누구를 배신하고 어떤 것이 배신인가. 정치권에서 배신이라는 말이 요새처럼 이렇게 회자되는 경우가 없는 것 같은데, 저는 믿음에 대한 신뢰를 저버리는 것이 배신이라면 뭐 조경태 의원의 말을 빌지 않더라도 윤석열 전 대통령이 국민이 위임한 주권에 대해서 상당히 잘못된 행위를 했기 때문에 탄핵에 이른 겁니다. 근데 윤석열 전 대통령을 지키지 못했다고 해서 배신이라고 한다면 그것은 아까 얘기했던 헌정질서에 대한 부인이라고 봐야겠죠. 그리고 서로 이 같은 당원들 사이에서 저렇게 배신자라고 손가락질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과연 우리 당원들, 또 우리 당원은 아니지만 중도 진영에 있는 많은 분들이 이 국민의힘을 어떻게 볼 것인가, 이런 것에 대해서 조금 더 깊게 생각했어야 하는 게 아닌가 싶고요.
여러 면에서 아쉽습니다.
알겠습니다. 장동혁 의원과 조경태 의원, 그 계엄, 비상계엄 벌어진 직후까지만 하더라도 한동훈계로 함께 분류됐던 두 의원이고 같은 노선을 가는 줄 알았는데 탄핵 과정에서 다시 한번 갈라서기 시작했고 지금 서로 삿대질하는, 그러면서 전한길 씨는 박수치는 상황. 시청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지금 저럴 때가 아니다라고 생각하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저렇게 치고받는 사이에 그 전당대회가 벌어지는 사이에 서울 국민의힘 당사에서는 아주 전격적인 김건희 특검의 압수수색이 있었습니다. 여의도 당사를 치고 들어온 겁니다. 뒤늦게 소식을 접한 의원들 당사로 집결했는데 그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제1야당의 전당대회가 한창 진행 중에 전격적인 당사 압수수색으로서 이재명 정부의 이춘석 게이트, 또 조국 윤미향 사면 사태를 넘어가려는 술책으로 보여집니다.
당의 심장이라 할 중앙당사를 압수수색했다는 것은 유례가 없고 야당 전당대회를 방해하는 일명 용팔이 사건 같은 깡패짓을 자행한 것입니다. 좀 심하게 표현하면 빈집 출입음 아닌가요?
자, 송언석 의원의 목소리까지 확인했습니다. 당사로 집결했는데 그리고 압수수색이 오전 10시부터, 어제 오전 10시부터 시작해서 거의 뭐 새벽 1시까지 계속 진행이 됐죠.
예.
대치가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몇 시간입니까? 13시간, 14시간 정도 지금 특검과 국민의힘이 서로 맞서고 있는 상황이 새벽 1시니까 거의 13시간 이상 지속이 된 겁니다. 결국 뭐 가져가진 못했고 당원 500만 이 당원 명부를 확보하고자 특검이 압수수색 나섰는데 가져가지 못했고 특검이 갖고 있던 명단 20명과 대조하는 정도 수준에서 그치긴 했었으나 앞으로 한 차례 혹은 뭐 더 특검 입장에서는 압수수색에 나서겠다라는 의지를 좀 보이고 있어서 이거 좀 대비를 좀 당 입장에서는 해야겠네요.
우리 당으로서는 지금 특검이 추진하고 있는 압수수색에 응할 수가 없습니다.
네.
이 당원 정보는요, 500만이라고 말씀하셨지만 그동안 누적됐었던 당원이 500만 명 정도 된다고 저희가 파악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이름, 성별, 나이, 또 본인의 휴대전화번호, 계좌번호, 이런 아주 민감한 개인정보들이 포함되어 있고요.
네.
자유민주주의 사회에서 이 정당 정치, 본인이 어떤 정치색을 갖고 있느냐, 정당에 가입해 있느냐는 철저하게 비밀로 유지되고 있는 사안입니다.
네.
근데 지금 특검이 무리하게 저는 압수수색 영장을 청구했다고 생각하고요. 일단 법원이 발부한 압수수색 영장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법원이 전 좀채로 이 법원의 결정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하는 것은 옳지 않다고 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에 대해서는 법원이 특검의 또 정치적인 수사에 대해서 지나치게 관대한 압수수색 영장 발부를 했다라고 평가할 수밖에 없겠습니다. 어제 1시 정도, 오늘 새벽이죠. 1시 정도에 마무리됐고 추가로 이런 자료들을 한다고 하는데 우리 당에서는 응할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하고요. 실제로 20여 명 정도 통일교 신도 가운데 유력하게 국민의힘에 가입됐을 것이다라고 해서 의뢰를 했던 20명 다 검색해봤더니 아무도 없었다는 거 아닙니까?
아하.
과거에도 민주당 압수수색 있었을 때 그 2022년 10월로 기억합니다.
네.
당시에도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얼마나 강도 높게 법원과 검찰을 비판했었는지 그때 시계를 한번 민주당도 돌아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양지인 변호사님, 근데 김건희 특검팀이 왜 국민의힘에 그 당원 명부가 필요하다고 나선 겁니까?
그러니까 통일교와 모종의 이제 소통 하에 이렇게 조직적으로 당원 가입을 한 사실이 있는지를 확인해야 될 필요성이 있었다라고 좀 보이고요.
네. 네.
그리고 이 과정에서 만약에 이렇게 집단적으로 이 당원 가입을 하는 그 절차에 문제가 있다라고 한다면 뭐 정당법이라든지 아니면 그리고 이것이 부정하게 선거에 좀 영향을 끼치는 형태가 되었다. 거기까지 연결이 될 수 있다라고 한다면 또 공직선거법 위반까지도 될 수 있는 그 사실이 있기 때문에 일단 이것을 전제해서 압수수색에 들어갔다라고 보이고요.
음.
말씀을 해주셨지만 일반적으로 법원은 어떠한 혐의점이 있고 그것을 파악하기 위해서 필요한 최소한도에 대해서 압수수색 영장을 범위를 한정해서 발부를 합니다. 다만 이렇게 압수수색을 통해서 어떠한 자료가 수집이 되었든 아니면 그 압수수색 영장이 발부되는 단계이든 법원의 입장에서는 그러한 그 명부 전체에 대해서 확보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좀 엄격하게 들여다보는 것이 좀 일반적이고요. 왜냐하면 이것이 이 정당 가입이라든지 내가 정치활동에 이제 자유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과 조금의 충돌의 여지가 있는 것이죠. 가치 충돌의 여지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법원도 굉장히 엄격하게 판단을 하고 그러한 판례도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압수수색 영장이 이제 발부가 되었던 것은 최소한도의 그 명단 대조 작업이라든지 그 명단이 실제 존재하는 것인지에 대해서 확인해 볼 좀 필요성에 대해서는 특검 측에서 법원을 설득한 부분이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